거의 다 왔어요, 여러분들. 거의 마지막 단계 다 왔고 임팩트와 팔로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게요. 항상 손 위치가 top에 올라갔을 때 어깨 각도에 이렇게 있어야 돼요. 그래야 내가 다운스윙 때 내려왔을 때 이 느낌을 정확히 딱, 딱, 딱 맞아 떨어질 수 있어요. 제가 뭐라 했어요? 무조건 3분할이에요. 거의 다 왔어요, 여러분들. 거의 마지막 단계 다 왔고 다운스윙을 이제 이어서 임팩트와 팔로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게요. 저는 그 세 가지의 그림을 많이 그려요. 올라갈 때 꼬임과 전환 때 꼬임과 칠 때 꼬임, 이 세 가지를 늘 가지고 쳐요. 늘 저는 회전 to 회전이 제일 싫어요. 여러분 잘 보세요. 다 맞추면은 다 정답이 있어요. 백으로 올라가서 우리가 회전 to 회전과 돌렸다가 돌려봐요. 벽이 있을까요? 없죠. 우리 이 벽은 어깨로도 만드는 게 아니에요. 임팩트 할 때. 뭘로 만들어야 돼요? 제가 늘 얘기했잖아요. 이 뭔가의 전환 동작으로 인해서 벽이, 팔만 뻗으면 벽이 생기는 거예요. 근데 많은 분들이 이 벽을 만들기 위해서 막 어깨가 벽이 이런 건가? 혹은 막 이런 건가? 하시는 분들 꽤 있어요. 제가 그랬었어요. 저도. 보면 됐으면 무릎이 앞으로, 골반이 비틀어지면 무릎이 앞으로 튀어나와요. 그럼 손은 자동적으로 뒤로 내려오는 게 편하고 밑으로 내려지는 게 편안해져요. 이때 이 각도를 살리면서 그냥 어떤 손 동작도 쓰지 말고 그대로 오세요. 여기서 잘 만들어 놓고서 갑자기 막 끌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면 여태까지 한 의미가 없어요. 절대 스윙할 때 끌고 오고 잡아당기지 말아요. 절대. 그럼 여기서 비틀면서 이 느낌에 어떻게 보면 축을 뒤로 잡아놨고 기둥을 만들기 시작했고 뒤로 내려오면서 이 상태에서 오면서 무릎을 살짝 펴요. 잘 보세요. 무릎을 구부리면서 왼쪽 무릎이 앞으로 튀어나오는데 여기서 팔로만 가면 이렇게 올라가요. 그게 아니라 여기서 이제 피면서 돌아가는 거예요. 정말 여기서 한 번 더 체크해야 될 게 손 위치예요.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뭔가 지금 또 아, 골반, 아, 이 느낌이야, 이 느낌이야 하다가 손 위치를 잃어버릴 수 있어요. 이때 손이 뒤로 가는 걸 조심하세요. 제가 뭐라 했어요? 무조건 3분할이에요. 하나, 둘, 셋인데 하나 할 때부터 손이 뒤로 가 있고 하다 보면은 갑자기 배치기가 튀어나올 수 있어요. 그래서 저의 메커니즘은 확실해요. 항상 손 위치가 top에 올라갔을 때 어깨 각도에 이렇게 있어야 돼요. 그래야 내가 다운스윙 때 내려왔을 때 이 느낌을 정확히 딱, 딱, 딱 맞아 떨어질 수 있어요. 결국 임팩트 할 때까지는 왼쪽 무릎과 이제 펴지기 시작하면서 골반이 돌아가고 왼쪽 면은 돌아가는데 여기서 왼쪽 무릎 엄청 피지 마세요. 그냥 느낌만 가져가세요. 느낌만. 막 이렇게 과하게 한다고 여러분들이 막 300m, 400m 나가지 않아요. 똑바로 멀리 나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. 약간 느낌만 이제 써지는구나 이해하시면 돼요. 이때 고개축이 약간 저는 각도를 이렇게 잡았었어요. 어드레스 때 요 느낌이라고 하면은 임팩 때는 약간 요 느낌을 잡았어요. 고개가. 어드레스, 임팩. 이런 느낌을 가지면은 어떤 느낌이냐면 스윙할 때 실질적으로 그 자리에서 팍 도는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어깨 각도도 같이 신경 써주면 좋아요. 이거 하나하나 놓치시면 안 돼요. 다 신경 쓰셔야 돼요. 와서 왔으면 벽이 만들어지는 동시에 손이 이제 내려왔을 때 펴지거나 골반을 돌리면서 어깨도 돌려주는 느낌. 이걸 진짜 아셔야 돼요. 진짜 어려운 게 처음에 당연한 거예요. 여러분들 이런 정보를 가지고서 되게 치진 않았어요. 하나하나 놓치시면 안 되고 무조건 고치셔야 돼요. 그리고 또 한 가지, 제가 왜 팔로우를 같이 임팩트 때와 팔로우를 같이 왜 했냐면, 임팩트 때 딱 지나가서 팔로우 때 손과 샤프트 헤드가 이렇게 유지를 하고 그 다음에 돌리는지, 아니면은 이 손맛이 좋아서 아직까지도 먼저 돌리는 느낌이 있는지. 여러분들은 지금 다 돌리는 느낌밖에 없어요. 맞고 나서 여기까지 유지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돌리는 거예요. 근데 많은 분들이 여기서 돌리다 보니까는 어깨도 덮이고 손도 돌리다 보니까 내가 지나가는 그 패스는 맞고 나서 이렇게 위로 가야 팔로우가 쫙 넓어져요. 근데 recocking이라고 하죠. 이렇게 내가 갖고 왔던 거를 릴리즈나 아니면 이렇게 돌려버리는 거. 그러다 보니까는 여기서 우리가 쫙 높게 가야 되는데 쫙 옆으로만 가기 시작해요. 그래서 피니시 모양이 영 원하는 그런 피니시 모양이 안 나올 때가 되게 많죠. 이 시간만이라도 그 지난 여러분들의 그 노력은 알겠어요. 이 돌린 거 되게 열심히 하셨어요. 근데 한 번쯤은 좀 그 반대의 근육의 느낌을 배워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됐으면, 왔으면 무릎과 골반과 펴지는 동시에 고개는 오른쪽에 남아 있으면서 어깨가 자동적으로 유지가 되고, 이때 맞았을 때 손이 여기까지.
쫙 펴져 있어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팔로우 넓게 하고 싶잖아요. 그래야 팔로우 스루가 넓게 만들어지지. 이렇게 잘 왔는데 여기서 헤드를 까딱 돌려버리면, 제가 과장돼서 이야기한 거지만 조금 더 돌려버리면 어깨에 여기서부터 힘이 들어가기 시작해요. 제 메커니즘이랑은 갑자기 여기서 돌려버리면 절대 좋지 않으니까 이 릴리즈 포인트를 딱 맞았을 때 여기까지는 선행이 돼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이 왼 손등이 되게 중요해요. 딱 이 힘을 길러야지 여러분들이 이 힘을 계속 기르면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거 할 때 여기서 이제 꺾여지는 이런 V자가 많이 나와요. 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좀 펴질 수 있는 느낌의 이 동작이 나와야 돼요. 그리고 이거는 저만의 좀 꿀팁일 수도 있는데, 저는 이제 막 발가락 힘이 들어가는 것도 다 좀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. 여기서 임팩트를 지나가서 힘이 들어갈 때 여기 오른쪽 이 엄지 있죠. 여기 면이 뭔가 착 여기서 쳐주는 느낌, 힘이 느낌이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임팩트 때 보면 오른발이 이렇게 되시는 분들 은근 있더라고요. 저는 이렇게 오는데 이 면을 발목이 이렇게 쉽게 얘기해서 꺾여서 이렇게 가는데 이거를 좀 이렇게 빠지시는 분들이 있어요. 뒤꿈치부터 스타트해서 이렇게 빠지시는 분들이 있어요. 만약에 그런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 관절, 이 발목 관절을 연습 많이 해야 돼요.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돌아가야 돼요. 순서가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데 이거를 이렇게 빠지시는 분들이 있어요. 정말 있어요. 그러면 이 발목 하나만으로도 정말 제 스윙이 그럴까라고 할 때 오른발 뒤꿈치가 빠지면은 이렇게 나가요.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. 근데 오른발이 발목이 이렇게 오면 당연히 옆에서 칠 수 있는 게 편하겠죠. 네, 그 상태에서 돌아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이론들이 오늘 제가 4분할 이렇게 4개의 스텝을 두고서 이렇게 알려드렸는데, 제가 이렇게 한 이유가 뭔가 같이 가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레슨의 방식과 이런 찍었을 때 촬영하는 이런 것들이 뭔가 같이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커서 다시 기초로 왔고요. 그냥 저만의 스타일대로 그냥 고집을 하면서 가야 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얘기하고 싶은 게 꼭 드라이버만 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이제 이런 컨텐츠를 가지고서 막 숏 게임, 뭐 미들 아이언, 롱 아이언 정말 저만의 스타일대로 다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앞으로 좀 기대해 주셔서 좋고 정말 좋아요와 댓글을 정말 많이 남겨주셔야 돼요. 다시 시작한 만큼 여러분들의 좀 성원과 응원이 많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제가 정말 드라이버를 알려드렸는데 많이 찍으면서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는 꼭 좋은 유익한 정보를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 스윙모델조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